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지금은 네, 에이티즈 뱀파이어 버전, 네, 할로윈 버전 에이티즈가 지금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나왔습니다. 네, 이렇게 멋있는 뱀파이어 망토도 하고 이런 옷도 입고 이렇게 무서운 분장도 했습니다. 네, 또 이렇게 할로윈 버전 대작들을 보여드릴 텐데 기대 많이 해주시고 할로윈 버전 에이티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 아.
오늘도 난 햇빛이 너무 싫어.
자, 자. 싫어. 햇빛이 싫어. 그만 물어, 그만 물어, 그만 물어, 그만 물어. 그만. 아, 햇빛이 싫어. 햇빛이 싫어. 안녕하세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뭐야? 뭐야? 그 그렇게 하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.